네, 우리 찬양이 감사합니다. 네, 오늘 또 좋은 날입니다. 스크린도 깨끗하게 이렇게 나오니 감사합니다. 우리 집사님을 헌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광고 시간에 같이 축하하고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몸과 피에 참여하는 성만찬 예식이 있는 주일입니다. 세례 받으신 분, 또 우리 아동들도 다 왔는데 유아 세례하고 우리 다 되도록 이제 법이 바뀌었습니다. 유아 세례 받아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성도 세례 받은 성도는 마땅히 성만찬을 사모해야 하고 참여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만드신 예수님의 몸과 피에 참여하는 이 좋은 예식, 무한한 유익이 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하라고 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처음 성만찬 예식을 거행하시면서 성찬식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찬식을 참여하지 않는 것이 손해라. 성찬식에 참여하는 것이 무한한 유익이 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하라고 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갑니다. 자, 말씀을 대해주세요. 오늘 예수님께서 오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떡을 가져 감사기도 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기념은 기억하여 떠올려서 생각하는 것을 기념이라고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한 번으로 끝나지 말고 성만찬 예식을 통하여 예수님을 기억하고 떠올리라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가 성만찬 예식을 할 때에 예수님을 기억하고 떠올리며 참여하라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성찬식을 기억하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빵을 먹어도 포도주를 마셔도 그 누구도 예수님의 몸과 피를 기념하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는 우리 교회에서 성만찬 예식을 하면서 아, 예수님의 몸이다 라고 믿고 할 뿐만 아니라 이걸 깊이 묵상하며 밖에 나가가 빵만 봐도 예수님의 몸으로 생각이 납니다. 아, 예수님, 아하, 아, 예수님 몸이 내 안에 계시는구나. 포도주라든지 마시는 것만 생각을 해도 깊이 묵상을 하면 세상을 살아갈 때에도 포도즙이나 비슷한 걸 생각하면 아, 예수님의 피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믿음의 어, 깊이에 따라 한 번 생각할 것이냐, 계속 생각할 것이냐, 날마다 생각할 것이냐 차이점이 있지만 기억하고 기념하는 예식이 성찬식이라는 겁니다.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세례받은 모든 성도님들은 성찬식을 받을 때에 예수님이 여러분들 속에 들어와 계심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무한한 유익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왜 예수님께서 이 성찬식을 기념하라고 하셨을까요? 한 몇 가지로 오늘 말씀을 통하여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기념하라고 하는 것은 빵을 먹으면서 빵을 기억하라는 게 아니고 이 빵을 생각하면서 예수님의 몸을 떠올리라라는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기억하라라는 그런 뜻입니다. 우리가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해필이면 왜 예수님을 기억해야 할까요? 예수님을 기념하지 않으면, 예수님을 떠올리지 않고, 예수님을 생각하지 않고, 예수님을 기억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성경은 우리들에게 이상한 말씀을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떠올리지 않으면 우리 속은 이런 사람으로 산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자, 말씀을 띄워주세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삼 절 사십사 절 말씀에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깨달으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의 말은 몰라도 예수님의 말씀은 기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깨달아야 된다. 몸에 남아있어야 된다. 왜 그렇게 하지를 못하느냐? 라고 안타까워하십니다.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하면 안 들으려고 하니 그렇잖아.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예수님의 성만찬 예식에 참여하지 않고 예수님을 기억하지 않으면 그 다음 말씀 이런 일이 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예수님이 내 안에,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기억을 하며 마귀의 욕심이 있다가도 예수님이 나와 함께함을 기억을 하면 그런 생각들이 떠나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을 떠올리지 않으면 이 마귀의 욕심, 이게 우리 속에 그대로 있다라는 말씀이기도 하죠. 이런 사람들은 삶에 예수님의 향기가 나타나고 예수님의 구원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 마귀의 모습이 나타나고 마귀 짓을 한다라는 말씀이기도 하죠. 예수님의 몸과 피를 기억하며 예수님을 기억을 할 때에 마귀의 욕심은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여러분들. 보통 사람은 잘 모른다는 거예요. 자기 속에 뭐가 있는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생각을 할 때에 마귀의 생각, 마귀 짓이 떠나간다라는 말씀입니다. 또 한 가지는 오늘 말씀 속에 그는 처음부터 살인자라고 말합니다. 우리 속에는요, 왠지 모르게 다른 사람에 대하여 미운 감정이 있어요. 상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하고 늘 비교를 하고 시기를 하고, 다른 사람이 갖고 있는데 내가 없으면 좀 질투를 하게 되고 열등의식에 가고, 다른 사람이 없는데 내가 갖고 있으면 왠지 모르게 자랑하려고 하고, 그리고는 다른 사람을 비하하려고 하는 마음들이 있습니다. 희한한 마음이지요. 예수님께서는 바보라는 생각만 해도 죽이는 거라고 하는데 얼마나 많이 우리들은 다른 사람을 죽이는지를 모릅니다. 욕을 합니다. 비판을 합니다. 원망을 합니다. 부정적인 말을 하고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예수님을 생각하면 바로 이런 살인의 마음, 미워하는 마음이 떠나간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떠올릴 때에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여 주셔서 나를 잘못되게 하는 이 살인의 마음이 떠나간다는 겁니다. 오늘 성만찬 예식을 거행하면서 예수님을 떠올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오늘 말씀 속에 예수님을 생각하지 아니하면은 진리에 서지를 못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진리는 참 바른 것입니다. 건물이 이게 바르게 서 있으려고 그러면은 국가가 허락을 하는 그 올바른 것 위에 서 있을 때에 건물이 서 있죠. 부실공사를 해가지고 언제 무너질 줄 모르는 그런 건물에는 살지 않습니다. 모르면 몰라도. 왜요? 위험하기 때문이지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는 이렇게 진리가 있고 진리가 아닌 것이 있다는 겁니다. 안전하지를 못한 것이 있고 안전한 것이 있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함께하지를 않는 사람은 진리에 서지를 못한다는 겁니다. 할 수만 있으면 올바른 것보다도 이익을, 철근 열 개 넣을 것보다 한 다섯 개를 넣고 다섯 개를 이익을 취하려고 하는 마음이 모든 사람에게 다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고 훈련을 받고 진리가 내 속에 안전, 다른 사람을 살리는 생각이 없으면 늘 이익만 생각을 해요. 다른 사람을 해롭게 하고 결국에는 위험한 일들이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기억하면 진리 위에 서게 된다라는 겁니다. 진리 위에 서 있으면 무너지지 않습니다. 멸망하지 않습니다. 진리 위에 서 있지 않으면 결국은 무너지고 멸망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오늘도 예수님을 떠올림으로 말미암아 진리 위에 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떠올리지 않으면 사람은 거짓말장이가 된다라는 겁니다. 거짓이 기초가 되고 거짓이 진리가 되어서 그 위에 집을 짓는 이런 사람은 무조건 망합니다. 선진국이라든지 잘 사는 발전적인 삶을 살려면 여러분들 쌓여야 됩니다. 뭐든지 지식도 의무 지식 위에 지식이 쌓이고 지식이 쌓이고 지식이 쌓이는 게 있습니다. 돈도 기초가 되는 것 위에 쌓이고 쌓이고 쌓이는 게 있는데 무너져 버리는 게 있어요. 돈이. 올리고 올리고 어느 정도 가면은 무너져 버리고, 지식도 어느 정도까지 가다가는 없어져 버리고 있습니다. 거짓이 들어가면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밥을 먹을 때에 밥 한 공기 전체 다가 아주 건강하고 깨끗한 밥이었는데 오염된 밥이 조금만 들어가면요, 버려야 돼요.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도 돈도 이 바른 돈 위에 써 있는 거는 쌓이는 거예요. 그런데 옳지 못한 돈이 위에 쑥 들어가 버리면 바른 것까지도 다 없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거짓말 위에 서면 안 되고 거짓 위에 서 있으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떠올리면 거짓은 떠나갑니다. 사람이 정직한 만큼 발전합니다. 한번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사람이 어느 만큼 성장한다고요? 정직한 만큼 성장합니다. 반면에 거짓말하는 만큼 무너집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 그 사람의 어, 행복도 또는 그 삶의 모습을 보시면 어느 정도 거짓이 있는지 어느 정도 정직한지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쌓이는 게 있고 무너지는 게 있다고 그랬죠. 이게 쌓이는 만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기억해야 하는 이유가 우리를 천국 위에 세우고 무너지지 않는 집 위에 세우기를 위하여 예수님께서는 성찬식을 기억하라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 겁니다. 예수님을 기념하라는 것은 또 한 가지는 그 다음 말씀 예, 띄워주십시오. 오늘 예수님께서 이렇게 어, 기념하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심을 기념하라는 겁니다. 성찬식을 거행할 때에 내 몸을 이렇게 주신다는 겁니다. 그걸 기념하라는 말은 어, 예수님이 몸이 내 안에 왔구나. 예수님의 피가 내 속에 흐르는구나. 이걸 기억하라는 그 말입니다. 곧 성찬식은 예수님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고 예수님의 몸과 피가 내 속에 있고 흐르는 것을 기억하라라는 그 말씀이기도 합니다. 다른 말로 예수님을 기념하지 않으면 사람들은 그 사람 속에 예수님이 계시고 예수님이 피가 흐르고 있음을 믿지 않습니다. 그러면 내 속에 예수님이 안 계시고 예수님이 피가 흐르지 않으면 어, 그거 뭐 자유롭고 얼마나 좋으나? 성경은 무서운 말을 합니다. 예수님은 이런 말씀하시죠. 그 다음 말씀을 보십시다. 우리 지난주에 또 나눴는데 그 다음 말씀 띄워주세요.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아니요, 이거 귀신을 한번 잘 보세요. 뭐를 저희 집이라 합니까? 사람 몸을 저희 집이라 하는 거예요. 사람의 마음을 자기 집이라고 해요. 아니, 이러면 무슨 여러 놈이 다 있어요. 저 바닷가가 저희 집이고 무덤이 저희 집이면 좋겠는데 그 돌아다니다가 아이고 마음에 안 드니까 자기 집으로 들어가겠다는 겁니다. 자기 집으로 돌아가는 데는 어디로 가느냐 하면 사람의 마음속을 자기 집이라고 들어간다는 거예요. 사람이요, 귀신이 들어오고 나가고 악한 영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막을 수가 없어요. 들어오는 걸 알면은 들어오지 마라 그러지. 나가는 걸 알면은 잘 나가라 그러고. 들어오고 나가는 걸 모른다고 해요. 왜? 여러분들의 마음과 여러분들의 생각이 여러분의 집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마음은, 이 속에 있는 사람의 생각은 귀신이 거하는 집이라는 거예요. 오. 예수님을 떠올리지 않으면 이러면 제 집 드나들듯이 내가 나가라 그러는데 나가지도 않고 들어오지 말라고 하는데도 들어오고 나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지 마음대로 들어왔다가 지 마음대로 나갔다가 지 마음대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래도 그러고는요, 청소를 하고 나면은 일곱 귀신을 데리고 들어간다는 거예요. 불교에서는 마음을 비운다고 하죠. 예수 믿는 사람은 마음을 비우지 않습니다. 비우면 마귀가 들어갑니다. 말씀으로 채워야 합니다. 예수님으로 채워야 합니다. 성령으로 채워야 합니다. 가득 차야 안 좋은 것이 안 들어가지, 비어 있으면요 좋은 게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안 좋은 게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이요 이렇게 마음 비우고 사는 사람일수록 교만합니다. 아주 교만합니다. 여러분들. 좋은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떠올릴 때에 안 좋은 것이 떠나가기 때문에 예수님을 기념하라는 겁니다. 오늘도 성만찬 예식을 거행하며 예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계심을 믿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귀신은 떠나갑니다. 귀신이, 악한 영이 찾아오는 것은 막을 수가 없어요. 예수 믿어도 와요. 근데 집은 못 짓게 해야 돼요. 여 들어와가 여러분들 속에 집은 짓지를 못하게 해야 되지. 예수님만이 악한 영을 집 못 짓게 합니다. 사람은 능력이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떠올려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세 번째는 그 다음 말씀 또 보십시다. 예수님은 이 성만찬 예식을 통하여 내 피로, 그 다음 말씀, 예.
새 언약이다. 그 헌 언약, 옛 언약이 있는데 예수님이 오늘 이 성만찬 예식은 새로운 언약인데 예수님의 피로 세우는 새로운 언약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약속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맺는 약속입니다. 약속은 조건이 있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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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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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줄게. 조건이 없는 약속은 없습니다. 그래서 약속이라는 것은 이렇게 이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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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이렇게 이렇게 된다라는 게 약속이에요. 그런데요, 우리 하나님은 이 약속이 얼마나 중요한지 옛 약속도 주셨다가 사람이 제대로 안 지키니까 이제는 예수님이 피로 새로운 언약을 세웠으면 약속이라는 언약이 중요합니까? 안 중요합니까? 엄청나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인간이 살아가는데 전부 다가 약속으로 옵니다. 약속으로. 그런데 이런 중요한 약속을 생각지도 않는단 말이죠. 예수님을 떠올리면은 비로소 새 언약을 기억한다는 겁니다. 피로 세우는 언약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예수님의 피를 흘리셔서 우리를 살리시는 그런 언약을 새 언약이랍니다. 감사합니까? 안 합니까? 우리는 한도 할 거 없어요. 예수님이 백 퍼센트 희생을 하셔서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희생하신 언약이 새 언약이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기념하면 은혜를 알게 되고 은혜를 알게 되면 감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성만찬 예식을 통하여 은혜를 알고 감사한 예식을 가지면서 삶 속에도 감사하는 삶을 살기를 예수님은 원하신다는 겁니다. 뿐만 아닙니다. 예식을 통하여 우리가 예수님을 기억하면 인생을 살아가는데 이 언약, 약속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선진국과 후진국의 차이점이 하나 있다는 걸 말씀을 드렸죠. 약속을 얼마만큼 소중하게 여기느냐가 선진국, 후진국 차이입니다. 정직도 똑같은 겁니다. 약속을 지키는 것이 정직하고 똑같은 겁니다. 약속을 지키는 만큼 발전을 하고 약속을 지키지 않은 만큼 뒤로 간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들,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복이 되고 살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하면 죽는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옛 언약으로 말씀하셨고 새로운 언약으로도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는 꼭 약속을 기억해야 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약속은 시간이 필요해요. 바로 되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고 시간이 흘러서 어느 정도 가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복은 인내하여야만 옵니다. 뭘로 온다고요? 그래서 약속을 기억하는 사람은 반드시 인내를 합니다. 근데 약속을 가볍게 생각하는 사람은요, 즉각적인 것을 원해요. 이 세상의 모든 즉각적인 것은 거짓이고 사기입니다, 여러분들. 투기입니다, 투기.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뭘 몰라도 이게 될지 안 될지 몰라도 한 가지만 알면 돼요. 바로 된다라는 것은 거짓말이고 오래 있다가 되는 것은 다 되는 겁니다. 쉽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이라는 것은 인내를 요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여러분들 기다릴 줄 알아야만 약속의 열매가 있지 즉각적인 것은 거짓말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성만찬 예식을 통하여 약속을 기억할 것을 원하십니다. 뿐만 아닙니다. 약속은 씨앗으로 임하는 복입니다. 하나님이 약속의 씨를 딱 뿌려놓고 시간이 지나고 난 뒤에 네가 지키면 열매가 나타나는 거죠. 여러분들, 성경에서 말하는 언약은 씨로 오는 복을 말을 하지 열매로 오는 복은 거짓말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누가 그런 말을 하면 많은 열매가 복인 것처럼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으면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사기꾼입니다, 여러분들. 열매로는 하나님이 언약이 중요하면 열매로 복을 주지 않습니다. 씨로 복을 줍니다. 아이가 어릴 때부터 씨 뿌리는 법을 배워놓으면 얘는 나이가 들어도 복된 삶을 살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복이 있는 겁니다. 왜? 열매가 거다 주니까. 그런데요, 열매가 복인 줄 아는 아이는 그렇게 자라버리면 씨를 뿌리지도 않고 거들고 가니 이러면 사기꾼이 되는 거예요. 언약이라는 것은 이렇게 인내가 필요하고 이렇게 씨앗으로 임하는 복임을 알게 되니 이런 은혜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 성찬식을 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이런 은혜가 있고 이런 복이 있고 이런 구원이 있는데 왜 성찬식을 안 합니까, 여러분들? 오늘 예배 참석한 여러분들, 오늘도 믿음으로 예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함을 경험하며 체험하며 참여하는 성찬식이 되시고, 앞으로도 성찬식이 한다 그러면요, 저 외국에 있다가도 비행기 타고 들어와가 성찬식 참석하세요. 다른데 저, 저, 혹시 저, 저, 전라도 광주에 있다가 주일날 성찬식, 우리 동문교회 성찬식 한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토요일 오세요. 이런 유익이 되는데 이런 성찬식을 왜 안 합니까? 오늘 또 믿음으로 감당하여 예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은혜와 치유가 있는 성찬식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예수님의 몸과 피에 참여할 수 있는 성만찬 예식 거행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받아 오늘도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로운 성찬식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성찬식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이십팔 장 찬송하겠습니다.